저희가 평일에는 예약을 받지 않아서요. 빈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. 아니면 혹시 바 쪽에 앉으시겠어요?
나중에 미스티도 데려와야겠어. 이번 거래 마무리하면.
좀 둘러보는 정도는 괜찮겠지?
진짜! 이거 드니까 무슨 구질구질한 찐따 영업사원 같잖아. 됐고 간다.
시애틀에서 전세기라니 굉장하더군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돈이 꽤 드셨을 텐데.
너한테 그 정도는 쓸 수 있어. 기분은 어때?
아주 좋습니다. 아, 잔에다 뭘 탄 거죠?
감사 인사는 됐어.
그래서 기분이 이렇게. <laughs>
약기운이 돌기 시작하나 보네. 좀 있으면 모든 감각이 열 배는 강력해질 거야. 특히 통각이.
도, 통각이라고요?
오늘은 뭔가 다른 걸 해보고 싶거든. 괜찮지?
아, 네, 네. 당연하죠.
좋아. 그럼 십오 분 후에 지난번 그 방으로 와. 거울이랑 카메라는 가리고.
나이트시티에 있는 사람은 전부 다 올걸? 내 요트로 말이야. 네 전 여친도 온다던데.
안나? 걔가 나이트 시티엔 왜?
자기 신작 영화 홍보 중이래. 표가 벌써 이십억 엔이나 팔렸다더니.
그 배역 내가 하라고 한 거야. 내가 귀띔해줬다고. 둥근 지구라트도 그렇고.
그러니까 너도 와야지. 너도 안나 성공에 한몫한 거 아니야. 총만 잘 두고 와.
아, 존나 뭐래.
보쉬, 마네, 바스키아 미니어처? 전부 고전 작품이지만 기지에 난 구멍으로 전부 빨려 들어가 우주에 뿌려졌죠.
어, 세상에. 갤러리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아, 다 계획된 거예요. 개막식의 절정이었죠.
어, 잠깐. 제 짐작이 맞다면 아브라모프스키의 신작인가요?
맞아요. 무죄 삼 번이라고 하죠. 무슨 심판이라고 했는데 신이었나? 기억이 잘 안 나네요.
과감한 작품이네요. 얼마나 들었죠?
아브라모프스키 정도 되는 예술가인데 돈이 문제였겠어요.
모가지가 날아간다고 하면 진짜 날아가는 거야. 아이, 씨발, 거짓말 아니야.
이제 그만하셔도 되지 않을까요, 손님? 다른 손님들이 불편해하십니다.
잘 됐네. 그 새끼들도 다 들어야 되니까. 그러다 귓방망이 맞는다.
귓방망이가 뭐 어째?
족같은 소문이 들리고 있단 말이야. 알아? 길이는 일 킬로미터가 넘고 무게는 십만 톤에다 원자력으로 움직이는 게 지금 바다에 정박해 있다잖아. 아라사카 하나코가 <clears throat> 여기로 휴가를 왔다는 거야.
그게 뭐?
그게 뭔지는 알게 되겠지. 뭔지 알고 나면 그때다 <clears throat> 이미 늦은 거야. 아, 몰라, 쌍. 가서 잠 좀 자야지.
안녕.
안녕. 뭐로 드릴까, 자기?
원래 이렇게 나대?
이게 다 우리 엄마 모유 덕분이지. 오십 퍼센트는 단백질이고 나머지 반은 순수 고옥탄 추투거든.
음, 뭐?
늘 먼지투성이 머리가 바람에 날리는 분이었지. 알데칼도 소속이셨거든. 뭐 폭격 전에 말이야. 유언을 남기셨는데 어딜 가든 무슨 일을 하든 널 잃지 마라, 데이비드. 그리고 난 여기서 일하지. 아직 나 자신도 잃지 않았고.
멋진 얘기야. 꾸며낸 거라 아쉽지만.
나만 꾸며내는 게 아닐걸? 자기도 마찬가지잖아.
아,
뭐 필요한 거라도 있어? 물이라도 줄까?
뭐 있는지 알려줘.
물론이지.
今のままじゃブレインダンスはダメだと思うんだよな。単純な表現しかできてないから。笑いといえばコメディだし、恐怖はホラーだし、恋愛はラブロマンスじゃん。ジャンル映画の方法を使ってるだけでしょ。感情表現ってそうじゃないんじゃないかな。だから今、東京のチームと実験をしてるんだよ。人間の感情がもっと豊かな作品を作ろうと思ってね。例えば、嬉しいけど物悲しいとか、落ち着いてるけど何か不安を感じるとか、そういう感覚ってあるでしょ。僕はリアルを感じてもらいたいんだよ。もちろん、現実には体験できない物語を通してね。
어이,
新しい企画のオファー？
어이,
ああ、すいません。今時間ないんで。
어이,
新しい企画のオファ
어이,
ー？はい。何です？
어이.
新しい企画のオファー？
아니 아니 내 말 잘 들어. 쿠바 건은 어떻게 넘어가도 나이로비는 안 돼.
파리다, 나는 진짜 모르는 일이라니까.
모르긴 무슨. 네가 도시 전체를 신경 바이러스 시험장으로 만들어놨잖아. 내 투자에 손해가 막심하다고. 그러다 바닥을 찍으면 나도 시장에 개입할 거야. 여기저기 깽판 좀 치고 제대로 흔들어 놓는 거지. 그걸 원하는 거야?
어, 아니, 에, 그, 그- 그게 아니라 내가 공장을 옮겨볼게. 언제까지 하면 될까?
내가 이거 다 마시기 전까지. 빨리 마실 거니까 당장 전화 집어드는 게 좋을 거야.
엠바고? 그딴 게 나랑 무슨 상관이지? 전에 말한 차고 기억해? 내가 거기에 최신형 다이칸이 스무 개, 철갑탄 상자 열 개, 대인지뢰 일 톤을 쟁여놨거든. 너 그 일 처리 못하면 화물을 소비에트나 제로 신디케트에 보내든지 그냥 궤도 밖으로 날려버릴 거야. 물론 그 화물로 네 엉덩이를 잘근잘근 밟아놓고 보내겠지. 왠지 알아? 타키아제메는 반드시 계약 조건을 지키거든. 그리고 쿠르드 새끼들한테 다이카니를 보내주겠다고 약속했지. 그놈들이 페트로켐이랑 교섭할 때 쓰라고 말이야. 그럼 그 좆같은 바이오팜이 불타는 연기가 나이트시티까지 퍼질 거야. 그래, 훨씬 낫다. 바로 그거야, 장군. 진작에 그렇게 나오셔야지. 그 예쁜 사모님께 안부 전해달라고.
야, 이제 자기 처지를 확실히 알았겠네요.
그렇지. 자, 그 밀리테크 새끼들 어디 있어? 다음은 그 새끼들이야. 난 늦는 게 싫다고.